아, 렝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렝가 숙련도 몇이었지? 그걸 봤어야 되는데. 비라바 비로비람. 안 가면 안 될까? 안 가면 안 돼? 오케이. 이가 또 이상한 데 가네. 네. 오케이. 일단 우리 쪽으로는 안 와요. 그걸 알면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퍼블을 쳐먹고 져? 아니, 어떻게 하면 퍼블을 쳐먹고 지지? 야, 방법도 가르쳐줘라. 도란검을 두 개 사 개. 클릭했네? 너무 미안해. 딱히 뭐 따지려고 한 건 아니야. 아씨. 아이번이 3레벨 찍고 부시까지 찍은 다음에 탑갱을 가기 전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빼빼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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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 아니, 피결엔 그걸 왜 달려들어? 혹시 미친이니? 저쪽으로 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뭘? 할만해? 오케이. 진짜 판테온 들고 라인 던지지 마. 일단 리신 위치 몰라요. 그런데 가보고 싶어. 자, 판테온님 GG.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뭐하는 지? 빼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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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나 이길 거든, 나 이길 거야, 얘들아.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만 살아, 이즈만 살아. 아, 뭐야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얘가 왜야? 아, 저기 안 죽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아깝다.
The end. Game set. 끝. 이즈 4kill. 지면 미친놈. 이즈 5kill. 이거 먹고 top에 밀어버리면 렝가가 너무 좋아해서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바위게 정도는 줄 수 있지. 전령에 비하면. 제발 야 너는. 아, 나 못 가준다. 너의 죽음이 예상되냐? 아, 까비. 예? 일로와! 빼빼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알바 궁이 있네요. 예, 여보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휴, 큰일 날 뻔했다. 빼빼빼빼. 오, 사람 살려. 미친놈 두둥 등장. 렁새 굴리냐? 오케이. <laughs> 아니, 미쳤네. 와, 이거 영상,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아, 나 이 신발 안 샀구나. 이제 보니까 전화하느라 정신이 없었네. 와, 렝가 장인들 뭐야? 아이번은 저런 클럽 없나? 오케이. 아, 역시 아이번 렝가 게임 하기 편하긴 해.